경기도 내 핫 이슈를 활짝 열어놓고 시민들의 의견, 의회의 해법 들어보는 시간 의정 언박싱입니다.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 경기도 의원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함께할 분은 조용호 경기도 의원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리고 오늘도 정희우 취재 엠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조용호 의원께서는 시선공감에 처음 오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직접 인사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시선공감 청취자 여러분께 먼저 인사 말씀드리기 전에 아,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이 청송 안동으로 번지면서 지리산까지 확대되고 있으면서 막대한 재산 피해와 인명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산불 내 사망하신 고인분들의 명복을 빌며 또 유가족분들께도 진심으로 애도를 표합니다.
네.
또 소중한 삶의 터전 잃어버리신 이재민과 주민 여러분께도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어, 저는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오산 출신 조용호 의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운영 위기를 겪는 경기도 스포츠클럽 자생력 강화 방안은 인데요. 어, 희우 씨 먼저 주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경기도를 포함한 지자체에는 지역사회 주민들의 체육활동을 돕기 위해 운영되는 스포츠클럽이 존재합니다.
네.
그런데 최근 관련 제도가 바뀌면서 개념 자체도 세분화되고 방식도 달라졌는데 이 과정에서 클럽들이 시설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된 건지 조용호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음. 예. 주제 설명을 들어봤는데, 조 의원님, 어, 관련 제도가 바뀌면서 개념 자체도 세분화되고 방식도 달라졌다 했는데, 제가 좀 살펴보니까 이 스포츠 클럽 분류가 다양해진 것 같더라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어, 뭐 어떻게 달라졌다는 건지, 그리고 왜 이렇게 분류가 <laughs> 달라진 건지도 궁금합니다.
음, 아, 혹시 이제 스포츠 클럽을 접하신 분들은 이제 낯설지 않은데 용어 단어가 그렇지 않은 분은 용어 단어가 좀 낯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럴 수 있어요.
예, 예.
예.
이제 현재 스포츠 클럽은 이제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천십삼 년 문화체육관광부에서 공모 선정을 통해서 선정된 공공스포츠 클럽이 있고요.
공공 스포츠 클럽.
예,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행된 스포츠클럽법에 의해서 따른 등록 스포츠클럽과 지정 스포츠클럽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지금은 공공스포츠클럽, 등록 스포츠클럽, 지정 스포츠클럽 이렇게 스포츠클럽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예. 공공 등록 지정. 예.
네, 그래서 공공스포츠클럽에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그 이천십삼 년부터 한 삼 년이나 오 년 주기로다가 그 국가지원금을 이제 보조를 해줬습니다.
네. 예. 이제 그게 공모 신청을 해서 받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삼 년이나 그 기간 동안 지원금을 보조해주면서 그 기간이 끝나면 자생력을 강화해라, 백 퍼센트.
예.
아, 그러니까 그동안에 어떤 그 싸웠던 회원인들이나 경영 방식을 통해서 백 퍼센트 자립을 하라.
아. 아. 예.
이렇게 이제 그 바뀐 거죠, 제도가.
음.
그러면 이제 공공, 공공스포츠 공모기간이 끝나신 스포츠클럽은 이천이십이 년도 법이 제정될 동안 되게 어렵게 운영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이제 스포츠클럽법이 제정되면서 등록 스포츠클럽, 지정 스포츠클럽이 이제 나타나게 돼 있는데요.
예. 네.
많은 이제 그 공공 스포츠클럽에서 끝났던 분들이 많은 기대를 가졌습니다. 사실은.
예.
아, 그 스포츠클럽이 우리를 많이 지원해 줄 수 있고 인건비라든가 행정인력비, 그다음에 공공시설 사용하는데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법이 사실 강제조항이 아니고 임의조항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운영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
음. 아. 예. 예. 아.
이제 그런 말씀을 현장에서 많이 말씀하시고요. 제가 또 조금 더 등록 스포츠클럽, 공공 스포츠클럽, 아, 지정 스포츠클럽하고 공공 스포츠클럽 설명해 드리면, 이제 등록 스포츠클럽은 뭐 법인이나 단체 또 아니면 민간 사설에서 운영하는 뭐 풋살 클럽이나 테니스 클럽, 뭐 배드민턴 클럽, 또 우리가 또 유명한 축구 선수나 야구 선수들이 운영하는 무슨 교실, 전부 다 등록하면 등록 스포츠 클럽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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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아, 예. 아. 그건 뭐 누구나 자유롭게 등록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요건만 좀 갖춰지면.
예. 예.
근데 등록 스포츠 클럽 중에서 좀 건실하고 역량이 있는 클럽들을 다시 공모 선정을 해서 문화체육부 장관이 지정 스포츠 클럽으로 선정을 해줍니다.
예. 예.
그래서 조건이 약간 좀 더 강화된 거고, 등록 스포츠 클럽은 시군구 체육회를 통해서 지자체 단체장이 승인해주면 바로 등록 스포츠 클럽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음.
아, 이렇게 구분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아주 쉽게 얘기해 주셔서 이게 처음 듣는 분들은 되게 헷갈리실 것 같아요, 사실은.
아, 예. 아, 설명이 잘 됐나 모르겠습니다.
뭐 어쨌든. 그런데 예, 설명이 잘 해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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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쨌든 정부에서도 스포츠 클럽의 자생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게 법도 바꾸고 이런 노력들을 해오셨을 텐데, 그런데 스포츠 클럽이 사실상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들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왜 그런 거 상황은 어느 정도입니까?
어, 그렇죠. 많이 걷겠습니다. 예, 예. 어, 일단 스포츠 클럽이 시행되면서 뭐 공공시설 우선 사용권이라든가 프로그램 운영, 또 은퇴 지도자들의 연계성 등에 대해서 어떤 그런 기반을 갖추면서 스포츠 생태가 많이 변할 수 있는 기본 조건은 갖춰져 있다고 봅니다.
예. 음. 음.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법 초기의 기대와 달리 인건비 지원이라든가 어, 예산 확보 문제, 특히 거기에 행정 인력에 대한 인건비 문제가 좀 중요한데 이런 부분들이 법과 현실이 약간 틀리다, 다르다.
아.
그래서 우리가 좀 많이 운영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예.
예.
어, 법과 현실이 다르다. 이 부분 지적해 주셨는데, 자, 그러면 현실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약간 좀, 예. 네.
희우 씨 관련해서 이야기 들어보셨다고요?
네, 스포츠클럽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 상황을 이동원 오산 스포츠클럽 사무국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어, 이 스포츠클럽 사업은 문체부가 대한체육회가 공모한 스포츠클럽 사업에 선정이 되면 어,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어, 국비 지원을 받고 그 다음은 어, 백 퍼센트 재정 자립을 하라는 취지의 국비사업 형태로 설립된 비영리 법인입니다. 어, 그런데 저희가 하는 일들이 지역에서 무너져가는 전문체육에 대한 역할도 하고, 어, 생애 주기별 맞춤 프로그램을 통한, 어, 스포츠로 지역 공동체 회복이라는 공공의 역할도 많이 하고, 어, 정부에서도 이런 역할들을 요구하고 있는데 비해 종목별 프로그램 회비도 민간 사설의 칠십 퍼센트 수준 이하로 받으라고 권고하고 있는 실정이라, 어, 다시 말하면 공공의 역할을 숭시, 성실히 수행하면서, 어, 제한되는 것들은 많고 그중에 재정 자립은 하라고 하는 형국인 거죠. 삼 년의 국비 지원을 받는 동안 이 같은 공공의 역할을 하면서 삼 년 이후에 백 퍼센트 재정 자립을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이제 공공의 역할을 해주십사 하면서도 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좀 갖춰라. 이 얘기가 현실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 스포츠클럽의 자생력 강화 이런 맥락에서 왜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거리감이 좀 있다고들 많이들 얘기하시죠. 예. 어, 제가 생각해 스포츠 클럽은 어, 스포츠 복지하고 스포츠 체육 활동에 저변 확대에서 아주 중요한 전 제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어, 특히 엘리트 체육하고 생활체육이 통합이 되면서 스포츠 클럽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졌습니다.
예.
아, 또 스포츠 클럽을 통해서 유소년이나 초중고 학생들이 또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 발굴해서 전문 선수로 육성해서 어, 프로 선수로 간다든가 아니면 뭐 체전이나 도체전이나 전국체전 가서 어떤 우수한 성적을 내는 어, 이런 할 수 있는 길을 틀어준 거기 때문에 예, 스포츠 클럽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 음, 음, 음. 예, 예. 아, 예. 음,
또한 학생들하고 학부모들하고 같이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이나 학부모들이 만족도가 되게 높습니다. 이게 아, 관심도가 높고 예, 예.
아, 그렇겠네요. 지역에서 아무래도 같이 이용하다 보니까, 음,
예, 그렇죠. 같이 하게 되기 때문에 예, 예. 그리고 또 보면 문화체육관광부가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등록 스포츠를 한 오만 개, 지정 스포츠 클럽을 한 삼백오십오 개 정도를 확대 운영할 계획이 있어요.
음, 음,
그만큼 이 스포츠 클럽이 어, 등록 스포츠를 통해서 지정 스포츠 클럽, 클럽으로 성장 단계를 가면서 이 대한민국의 향후 체육의 발전을 위한 토대가 된다고 저는 보고 있고 또 문화체육관광부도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음, 음, 예,
그럼 이런 스포츠 클럽이 중요한데 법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완벽하게 현장에서 원하는 만큼 지원이나 제도적 뒷받침이 못 되니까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음, 음, 음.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예.
말씀해 주신 그 필요성과 제도적 아쉬움 때문에 우리 조 의원께서 어, 경기도 스포츠클럽 및 생활체육 지도자 지원 조례 이 부분, 이 조례안이 이제 최근에 관련해서 일부 개정됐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 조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조례에 지정 스포츠 클럽이 이제 행정인력 인건비라든가 운영비가 좀 부족하다고 해서 또 전혀 없으니까 이 부분을 좀 반영하고 싶었습니다.
음, 네. 아,
그런데 그 상위법인 이 스포츠 클럽법과의 정합성 문제로 다, 다 담지를 못하고 예, 성구, 선수 발굴 육성하는 관련된 전문 지도자 인건비 정도만 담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음.
그 스포츠 클럽이 이만큼 중요해지는 만큼 저는 그 법과 제도 보완 좀 따라야 되고 또 지자체도 여기에 대한 재정적 뒷받침이나 조례를 만들어서 제도적 뒷받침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대한민국의 스포츠 저변 확대 차원에서 보면 꼭 필요한 예, 지원인 것 같은데 고민해야 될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 그렇죠. 예, 예, 예.
어, 혹시 이제 관련해서 스포츠 클럽 운영 성공 사례 뭐 이런 부분들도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우리가 참고해 볼 만한.
이천십삼 년도부터 사실 그 공공스포츠에서 지금 시간이면 십이 년 정도가 지난 겁니다. 사실요.
예.
꽤 시간이 꽤 됐는데 아직까지 스포츠 클럽이 정착을 못하고 있다는 것은 어, 뭔가 제도적이라든가 지원적인 이제 보완에 좀 문제점이 있거나 허점이 좀 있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이제 그 중에 경기도 내에 이제 오산시 스포츠 클럽이 좀 운영이 잘 되고 있는 편입니다.
그러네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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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래요? 오산시. 예.
예, 예. 어, 스포츠 클럽 활성화 조례도 만들고 또 지자체 차원에서 행정적인 뒷받침도 해주고 또 전문 선수반 육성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좀 효과적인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아마 리듬체조 같은 경우에는 국제 경쟁력을 갖출 정도로다가 어, 전문 선수반 육성이 잘 돼 있고 또 일반 아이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도체전이나 전국체전 가서 우수한 성적을 많이 내고 있고요.
음. 아. 음. 음.
어, 시도로 보면 전북특별자치도하고 강원특별자치도가 어, 좀 제도적으로 좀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음. 아. 음.
보면 뭐 시설 사용료를 보조해 준다든가 아니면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든가 그래서 어떤 스포츠 클럽이 자립하는데 많은 그 제도적 뒷받침과 재정적 뒷받침을 해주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아. 예. 이 부분은 근데 지자체 의지가 좀 있어 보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예, 당연히 지자체 의지가 좀 강하다고 봐야 됩니다.
예.
더군다나 제가 볼 때 그 스포츠, 아, 스포츠 클럽 육성 지원 관련된 조례를 갖고 있는 지자체가 경기도에서 아홉 곳밖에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그만큼 지자체의 관심도가 좀 많이 떨어져 있다고 봅니다.
음, 음.
그래서 경기도도 제가 볼 때는 이 다른 시도의 어떤 그 사례를 모범 삼아서 스포츠 관련에 대한 어떤 육성이라든가 지원 방향에 대해서 새로운 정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조용호 의원께서 목소리를 좀 많이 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laughs>
예. 어, 관련해서 초중고 학생의 스포츠클럽 활동에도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음.
어, 스포츠클럽이 아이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도움을 주고 있는지도 좀 짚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학령 인구가 되게 감소하고 있고, 그다음에 엘리트 체육하고 생활체육 통합이 되면서 어, 학교 체육 활동이 이제 많이 줄어들고요.
네. 네. 음, 음, 음.
또 요즘은 학교가 과거처럼 운동부를 육성하는 경우는 이제 점점 드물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학교 운동부가 사라질 거라는 어떤 그 부정적인 시각도 있고요.
음, 음,
또 그다음에 이 학교, 학교 체육이 못 해주는 부분을 스포츠 클럽이 저는 그 보완을 해줄 수 있다고 봅니다. 공백을 메꿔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왜냐하면 아이들이 학교에서 체육활동보다는 학교 밖에서 스포츠 활동을, 활동을 많이 하면서 어, 뭐 건강한 성장도 하고 협동심도 기르고 또 그다음에 뭐랄까 자기의 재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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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학교에서는 사실상 힘드니까 어쨌든 예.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되면서 제가 이제 그 스포츠 클럽이 어, 지역 커뮤니티하고 연계도 잘 되고 또 부모님들하고도 연계가 잘 되니까 어, 체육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됐으면 좋겠다.
음. 음.
그래서 모든 지역 내 어, 스포츠 클럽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이트에 들어가면 어, 어딜 딱 치면 오산시 치면 어디 가든 무슨 등록 스포츠 클럽이 있고 지정 스포츠 클럽이 있고 그런 플랫폼이 되고 또 아이들의 적성에 맞게 또 어떤 그 자기가 좋아하는 종목에 맞게끔 그 맞춤형 체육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시스템으로 발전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근데 한편으로 어, 스포츠 클럽의 체육단체 내에 지위 문제? 이 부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는 뭐 무슨 얘기입니까?
아, 요거는 이제 그 스포츠 클럽법 제팔 조에 따른 그 스포츠 클럽으로 되면 체육단체 가입이 의제로 돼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약간 그 지위 문제가 발생되는 건데, 요건 구두로 설명을 해서 약간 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네네. 아, 표를 직접 만들어 오셨어요. 예. 자, 스포츠 클럽의 체육단지 내 지위 문제.
예.
예.
시군체육회가 있으면 정회원, 준회원, 인정단체 스포츠클럽이 있는데 이 스포츠클럽 밑에는 등록 스포츠클럽하고 지정 스포츠클럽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근데 등록 스포츠클럽이 되면 당연히 회원으로 된다는 그런 조항이 있습니다.
아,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에도 속하고 여기에도 속하고 또 여기에 당연히 회원으로 가입이 되면 회비도 등록을 납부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약간 이중적인 문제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어 약간 지위 문제가 좀 발생하고 있는데, 이 문제는 아마 그 문화체육관광부하고 대한체육회가 스포츠클럽 관련돼서 이제 연구 용역을 발주했기 때문에 그 연구 용역 결과에 따라서 스포츠클럽의 어떤 지위라든가 이런 게 다시 정립되지 않을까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예, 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모신 김에 지역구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음, 오산시 출퇴근길에 교통난이 좀 심하다고 예, 듣고 있는데 어느 정도입니까?
아, 예, 심한 편입니다. 예, 예. 예. 어, 오산이 사실 그 인구가 이십육만 명이 넘어가고 있고요. 어, 면적도 다른 시군구에 비해서 되게 좀 좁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 성장하면서 여러 가지 현안 문제가 발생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교통 문제입니다, 사실은. 예.
음,
어, 잠깐 제가 또 도표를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네네네네. 어, 오늘 도표를 많이 준비해 오셨어요.
예.
네.
오산 이쪽을 보면 면적은 작은데 삼 등분 되어 있습니다.
예.
경부선 철도가 지나가고 경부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네요.
그러면 동에서 서로 다 연결되는 도로가 없기 때문에 모든 교통들이 도심을 통과해서 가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에는 아, 교통체증이 엄청 심해지고 그다음에 또 동탄 신도시 분들이라든가 수원, 오산을 통과해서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 출퇴근 시간에는 교통 지옥이라 할 정도로다가 시민분들의 불만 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그래요?
예, 예, 네.
교통난 지금 지적해주고 계신데 희우 씨 관련해서 이야기 들어보셨다고요?
예.
네, 오산시의 교통난이 얼마나 심각한지 이를 직접 경험하고 있는 오산시민 이영근 씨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출근 퇴근 시간에 세마 사거리, 운동장 사거리, 남천 오거리 구간이 교통체증이 특히 심합니다. 평상시 이 분에서 삼 분 거리를 퇴근 시간에 이십 분, 삼십 분씩 지체됩니다. 이로 인해 저녁이 여유롭지 못하고 퇴근 시간만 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수원, 화성, 용인, 백만이 넘는 특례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작은 도시 오산을 거쳐 지나다 보니 오산은 모든 도로가 교통체증이 아주 심각하게 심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겠죠. 오산의 동서를 잇는, 어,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가 최근에 착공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이 소식도 좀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반가운 소식이고요. 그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지만 오산이 인터체인지를 나오면 아까 말씀드린 서쪽으로 가는 세교 삼 지구로 가는 도로가 경부선 철도에 의해서 막혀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그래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시내를 관통하게 되면서 교통체증을 유발하니까 어, 그 대안으로 경부선 철도 횡단 고가도로가 이제 착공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음. 아.
한 연장 길이가 일 점 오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네.
예, 동서에 막힌 도로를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 교통, 어, 인프라라고 생각하고요.
음. 음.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가 왜 중요하냐면 조만간 이제 세교 삼 지구가 지구 지정이 되지 않았습니까?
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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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지. 그 인터체인지하고 세교 삼 지구하고 연결하는 정말 중요한 교통 편의시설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경부선 철도 횡단도로가 어, 또 오산시의 교통량 분산과 교차로의 병목 현상을 많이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게요.
예.
그 말씀하신 김에 세교 삼 지구요.
예. 예, 예.
신규 택지개발지구로 지정이 됐는데 이전에 뭐 사업이 한번 취소됐다가 예, 다시 선정된 거라고 들었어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뭐 주민들, 일부 주민들은 다시 취소될 수도 있지 않냐 뭐 이런 우려도 있다고 하는데 뭐 이건 어떻게 된 상황입니까?
어, 과거에 이제 취소된 트라우마를 갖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그럴 우려가 있다고 이제 뭐 생각을 하는데, 어, 사실 세교가 일, 이, 삼 지구로 다 지정이 됐었었거든요.
아, 예. 예, 예.
세교 일 지구가 이천사 년도에 시작돼서 이천십사, 아, 십팔 년도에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십사 년 걸렸습니다.
네네. 아,
세교 이 지구는 이천육 년도에 사업계획이 시작됐는데 아직도 진행 중이고요.
아,
세교 삼 지구는 이천구 년도에 됐다가 십일 년도에 취소가 됐어요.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세교 삼 지구에 있던 뭐 토지 소유자든가 건물주분들은 재산권 행사를 많이 못해서 손해를 많이 보셨고, 또 토지의 효율적인 이용을 볼 때도 보면 이게 잠깐 토-, 제가 표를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랬겠네요. 예. 네.
네.
네네네네.
이쪽을 보시면 일, 이, 삼 지구인데 일, 이 지구만 개발이 되면서 기형적으로 이게 되게 됐죠.
예.
사실은 일, 이, 삼 지구 같이 이렇게 발전이 개발이 돼서 효율적인 이용이 됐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오산 시민들이 많이 불이익을 받고 있었고요.
예. 음.
세교 일, 이, 삼 지구가 사실 동탄 일 도시 면적보다 넓거든요.
음.
근데 지금 지정되면서 이제 거기에는 보면은 많은 그 건물들이 들어서면서 난개발 정도 개발이 발전됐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의 마음도 뭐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제 국토교통부와 엘에이치사업본부가 조만간 빨리 사업 추진 계획과 또 예산 확보를 위해서 그 주민들의 어떤 그 불안감을 좀 해소시켜줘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음, 음, 음. 음, 음.
저는 조만간 세교지주가 빨리 지구 지정이 돼서 아, 잘 진행될 수 있구나 하는 믿음을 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예. 음.
네.
예. 근데 그나저나 이 세교 삼 지구가 들어서면 운암뜰을 비롯해서 오산시 전체를 연결하는 광역 교통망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던데요. 혹시 관련해서 계획이 있습니까?
그 세교 삼 지구가 대한 기대가 되게 많거든요.
예.
그런데 아직까지 이제 광역교통망 대책은 아직까지 발표가 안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가 지구 지정이나 택지 개발을 하면 선교통, 후개발 이런 원칙하에서 이제 우리가 개발을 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조만간 빨리 광역교통망 계획이 수립돼서 어, 세교 주민들이나 오산 시민들이 아, 정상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구나라는 그런 기대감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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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하나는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오산이 광역교통망 인프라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운암뜰 지구도 있고 그 다음에 세교 삼 지구가 있는데, 운암뜰도 사실은 지금 조만간 이제 개발이 될 예정인데 동탄과 연결되는 트램선이 좀 저희가 늦어지고 있어요.
음. 네.
오산시가 늦어지는 바람 사람.
음, 음, 예.
그래서 빨리 그 트램선도 연-, 트램도 연결이 돼서 운암지구가 입주에 맞춰서 큰 불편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세교 삼 지구는 어, 외부로 빠지는 교통망을 볼 때 저는 그 분당선이 기흥에서 오산대역을 통과해서 세교 삼 지구를 통과해서 화성특례시의 향남면이나 발안까지 쭉 연결이 되는 그런 교통망이 연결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갖고 있고요.
음. 음. 아. 예.
또 하나 지티엑스 C노선도 이제 수원까지만 돼 있는데 그게 지역까지 연장이 됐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수원발 케이티엑스가 있습니다.
예. 네네. 음. 예.
어, 이 부분도 지금 다시 그 완공이 되게 한 이 년 정도 미뤄졌는데 케이티엑스도 오산역에 정차해서 오, 오산 시민들이 광역교통망을 이용하는데 불편이 없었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오산시는 아파트가 이 섬처럼 지금 지어지고 있어요.
예. 음. 음.
건축이.
아.
그러니까 그 지구 지정이나 지구 단위로 돼서 어떤 밀집되고 효율적으로 이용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아파트들 연결하는 어, 순환형 교통체계도 좀 연결이 계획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음. 음.
그래서 아파트 주민하고 시민들, 그다음에 광역으로 연결되는 교통망, 생활형 교통망이 좀 잘 연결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예. 교통난 관련해서 이제 바람과 계획 같은 것들 얘기 많이 해주셨어요.
음,
어, 상임위가 문화체육관광위원회신데 어, 앞으로의 계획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아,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오늘 제가 스포츠클럽에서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어, 제가 이렇게 많은 말씀을 드린 이유는 향후 대한민국의 체육은 스포츠클럽이 이끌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는 기대감이고 또 그렇게 된다.
네.
또 플랫폼이 구성돼서 누구나가 스포츠 복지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스포츠클럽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예.
어, 그리고 앞으로도 스포츠클럽 관계자들하고 많이 만나서 운영의 어려움이라든가 개선책, 발전 방향을 많이 노력할 거고요.
음. 음. 네.
또 문화, 예술, 관광 이 분야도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음.
또 지역의 관광 개발, 인프라 개발이 경기도 관광자원이기 때문에 저 또한 지역 관광 인프라 개발하는 데 마련한 노력을 할 거고요. 아울러 문화예술에도 많은 애정을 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끝으로 우리 도민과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제 바로 이제 따뜻한 봄의 향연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가족들끼리 많은 봄나들이 가실 텐데요.
네.
뭐 유명한 곳도 좋지만 오산에도 가볼 만한 곳이 되게 많거든요, 사실요.
음. 아, 그럼요.
예.
예.
어, 근데 대표적인 게 이제 독산성이 있습니다.
예.
그 임진왜란 때 권율 장군이 왜군을 물리친 아주 승전본적인 독산성이거든요.
음.
또 이렇게 산 높이도 높지 않고요.
음. 예.
올라가시면 화성 시내를 전체를 볼 수 있는 전망도 좋고 성곽을 걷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음. 예.
독산성을 둘러보시고 또 오산의 물향기 수목원도 있고요.
음.
또 보면 유엔 평화공원도 있습니다.
음.
어, 육이오 때 그 유엔군이 처음으로 싸웠던 그 초전비전 기념관을 세운 곳인데요.
네.
그곳에 가서 역사적 의미도 한번 되살펴 보시고, 그다음에 경기도에서 자랑할 만한 오색시장이 있습니다.
음. 예.
그 왜 오색시장인지, 오색의 뜻이 무엇인지도 한번 가보셔서 의미도 한번 찾아보시고, 그다음에 장도 둘러보시고 간식도 드시면서 아름다운 추억, 좋은 추억을 만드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산을 강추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어, 앞으로 도민들 목소리에 많은 기회를 기울이도록 하고요.
예. 오, 예.
항상 그 도의원은 도민들 곁에 있다는 그런 관심과 또 그런 기대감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조용호 경기도의원 그리고 정의욱 취재엠씨와 함께했습니다.